하나님, 정말 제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? 밤마다 눈을 감고 기도는 하는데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마음은 점점 더 지쳐갈 때 우리 안에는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. 하나님, 나를 잊으신 건 아닐까? 내 기도는 하늘에 닿지도 못하는 건가? 사실 이 질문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열심히 믿어보려 했던 사람의 입에서 더 자주 나오는 질문입니다. 성경 속 사람들도 그랬습니다. 다윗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다? 라고 예수님조차 십자가 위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? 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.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신앙 부족으로 잘라버리지 않으셨습니다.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가 느끼는 침묵 뒤에는 적어도 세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. 첫째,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방식으로 응답하고 계신데 우리가 기대한 그림과 달라서 못 알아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하나님은 상황보다 나의 마음을 먼저 다루고 계실 수 있습니다. 상처, 왜곡된 두려움, 비뚤어진 자기 비난을 만지지 않으면 어떤 응답이 와도 우리는 또 다른 불안으로 옮겨가 버리기 때문입니다. 셋째, 하나님은 기다림을 통해 우리와의 관계를 더 깊게 하시려는 분이십니다. 기도의 응답보다 기도하는 나 자체를 붙잡고 계신 것이지요. 그렇다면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흔들릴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솔직하게 기도하십시오. 하나님, 사실 저는 요즘 제 기도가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는 그대로 말해도 괜찮습니다. 정직한 기도는 항상 하나님께 닿습니다. 둘째, 현실적인 한 걸음을 떼 보십시오. 상담을 찾아가는 것, 의사를 만나는 것, 하루 루틴을 조금 바꾸는 것. 이 작은 행동들도 하나님, 제가 함께 걷겠습니다 라는 기도의 한 형태입니다. 셋째, 혼자 버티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나누십시오. 하나님은 때로 사람을 통해 응답하십니다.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서 하나님, 정말 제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? 라고 묻고 있다면 이 한 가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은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한숨까지도 듣고 계신다는 사실. 당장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당신이 오늘 이 영상을 보며 다시 한번 작게라도 하나님 하고 부르짖는 그 순간 그분은 여전히 당신 가까이에 계십니다. 회복선교회는 기독교대한성결교 소속된 선교단체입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분에게 추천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